여러 사람이 면접장에 들어가게 되면 면접관이 내 말에 더 많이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크게 말하는 거예요. 내 얘기 들어, 내 얘기 들어주세요. 크게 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는 이거는 비효율적인 거예요. 그렇죠? 마치 어떤 거? 막 어릴 때 오락하고 있는 엄마가 야 공부해라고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렇죠? 듣기 싫어요. 그렇죠? 그럼 저는 어떤 방법을 택할 거냐? 이런 방법을 택할 겁니다. 자기도 모르게 보게 만드는 겁니다. 면접관 보고 제 얘기 들어주세요라고 윽박지르는 게 아니라 그들도 모르게 저를 바라보게끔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 뭔가가 필요할 겁니다. 어떤 거? 그 사람들이 흥미있어하는 컨텐츠를 제공해줘야지 그들이 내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여기 앞에 서서 대도 안 하는 얘기만 하고 있으면 한둘씩 나갑니다. 문자 보내고, 그렇죠? 네, 그런 겁니다. 지금 이렇게 서 있지만 아주 아주 즐겁지만 이렇게 강의를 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사이에는 팽팽한 긴장이 흘러요. 끊임없이 여러분에게 흥미로운 컨텐츠를 계속 제공해 줘야 되거든요. 제가 이 자료 만들면서 물론 다른 학교 강의하면서 뭐 하는 것도 있었지만 새로운 걸 하려고 어제 새벽 3시에 잤습니다. 회사 10시에 마치고 집에 와서 새벽 3시까지 이걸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머릿속으로는 이제 시나리오를 만듭니다. 끊임없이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게 계속 끌고 나가줘야 되거든요. 우리나라 대학생이 가지고 있는 그런 스토리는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 MT 가고 미팅하고 공강하고 술 먹고 자고, 그렇죠? 나만의 스토리가 있는지, 그렇죠? 그래야지 이야기를 듣습니다. 여러분 술자리에서 제일 싫은 애가 누구예요? 했던 얘기 또 하는 사람이죠. 그렇죠? 아버지도 언제 제일 싫어요? 앉아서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합니다. 근데 면접관이 여러분을 보면 술 먹은 대학생들처럼 보이는 거예요. 왜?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어제 했던 얘기 오늘 또 하고 작년에 했던 얘기 올해 또 하고 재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만의 스토리를 얘기해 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 스토리 마케팅이 제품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취업 경쟁력에도 필요한 것이다. 나에겐 어떤 스토리가 있는가. 그렇죠? 예, 거기서 학생 리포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취재해야 되는 게 그 인사동에 있는 노점상의 어떤 삶을 조명한 기사였어요. 그래서 거기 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여러 여자분들 인사동 가보시면 노점상에 액세서리 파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안 나가죠, 여러분들. 그쵸? 더운데 어딜 나가. 그쵸? 액세서리 온라인으로 사면 되지. 그쵸? 네. 액세서리 파는 아주머니가 계십니다. 그래서 가서 무작정 말씀을 드리고, 진짜 오늘보다 훨씬 더운 날 그 아스팔트 위에 서서 액세서리를 팔았어요. 저는 이제 기자의 어떤 그 관점에서 너무 더운 거예요. 아스팔트 위에 서 있으니까 한여름에. 그래서 머릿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 씨, 빨리 12시가 왔으면 좋겠다. 12시가 12시, 12시. 왜? 더워 죽겠으니까 저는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그립고 맥도날드 밀크쉐이크가 먹고 싶은 거예요.
12시가 오면 갈 수 있잖아요. 밥 먹으러. 12시가 됐습니다. 국밥이 배달되어 오는 거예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렇죠? 이거예요. 노점상을 통해서 생계를 잇는 분이 밥을 먹기 위해서 그것을 버리고 어디로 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어요. 근데 저는 저의 관점에서만 바라본 겁니다. 이건 정말 참다운 기자의 관점이 아니죠. 그렇죠? 되게 부끄러웠어요. 그렇게 다시 오후에 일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밤 10시쯤 되면 하루 일과를 마치는데 어떻게 하면 일과를 마치냐면요. 액세서리에 물이 안 들어가게 비닐을 씌웁니다. 그 위를 갑바라는 게 있어요. 아마 시골에서 오신 분은 알 것 같은데 갑바를 씌워서 묶습니다. 그런 다음에 약속된 공터에 갖다 놓으면 하루 일과가 끝나는 건데, 자, 제가 이렇게 비닐을 씌우고 갑바에서 끈을 다 묶었을 때 바로 그 순간 하늘에서 소나기가 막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나기를 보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와, 진짜 영화 같다. 왜 그랬을까요? 마치 저 하늘 위에 구름 위에 영화 감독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옆에는 조연출이 이제 물을 뿌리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뿌리려고 하는데 감독이 잠깐 잠깐 잠깐. 왜? 태원이 아직 비닐 덜 씌웠거든요. 그렇죠? 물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비닐 딱 씌우고 나니까 큐! 막 내리는 겁니다. 왜? 지금 태원이 덥거든요. 그렇죠? 저는 그게 마치 영화 같은 타이밍인 거예요. 그래서 아주머니께 야, 진짜 영화 같지 않냐고. 어쩜 이렇게 절묘한 타이밍에 비가 오냐고 이랬더니 아주머니께서 저한테 하신 말씀이, 학생 그게 영화 같을지 모르지만 이걸로 생계를 잇는 나는 이렇게 꽁꽁 매놔도 비 한 방울이 액세서리에 묻을까봐 잠이 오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 자리가 저만의 스토리를 얻게 된 자리였고 제가 마케팅을 배운 자리였어요. 여러분 마케팅 관심 많을 텐데 마케팅 수업 시간 가면 박사학위 받으신 교수님께서 그러시죠. 마케팅을 잘하기 위해서는 고객 지향적으로 생각하시오. 우리는 건방지게 그래 뭐 고객이 뭘 원하는지 마치 아는 것처럼. 저도 배웠는데 헛배운 거예요. 그걸 제대로 알았다면 점심시간에 에어컨을 기대해서도 안 되고 그게 영화처럼 느껴져서도 안 됩니다. 헛배웠습니다. 근데 마케팅에서 그렇게 중요한 그 개념을 가르쳐주신 분은 어쩌면 대학교도 나오지 못했을 인사동 노점상 아주머니셨어요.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정말 고객 지향적으로 생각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정말 두고두고 교훈을 남기는 경우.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제 크게 보면 마케팅 관련 일을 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 이제 머릿속에 생각해보세요. 주변에 아니면 친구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나중에 뭐 글로벌 마케팅을 한 혹은 마케팅 부서에 지원을 합니다. 자, 여러분 보기에 스펙 열심히 준비했던 친구가, 자, 면접관에 묻습니다. 학생은 우리 회사에서 마케팅하기 위해서 뭐 준비했는가 물어보면 정말 대학생 열심히 한 친구 이렇게 말합니다. 네, 저는 마케팅 공모전에서 한 3번 수상했고요. 마케팅 인턴도 했고 마케팅 학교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아, 진짜 열심히 했구나. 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마케팅 하고 싶어하는 애들은. 그쵸? 자, 옆에 있는 B, 학생은 뭘 준비했냐? 네, 저도 옆에 친구처럼 마케팅 공모전 하고 마케팅 인턴을 하고 마케팅 학교 활동을 했습니다. 그렇구나. 똑같습니다. 넌 뭘 준비했니? 네, 저도 마케팅 공모전 하고 마케팅 인턴을 하고 마케팅 학회를 했습니다. 다 똑같아요. 준비한 게.
저 같으면 제 대학 후배를 뽑을 겁니다. 왜? 어차피 다 똑같은데 뭐. 그렇죠? 제가 그때 면접 때 뭐라고 말했을까요? 저도 그 옆에 있는 학생들처럼 인턴도 하고 공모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했어요. 소위 남들이 준비하는 거 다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그 얘기는 안 했습니다. 왜? 어차피 레주메 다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남들이 다 그 얘기할 때 저는 이 얘기를 했어요. 인사동 노점상 경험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 회사에서 마케팅을 하게 된다면 항상 그 인사동 노점상 아주머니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고객지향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마케터가 되겠습니다. 제가 대학생 활동을 준비한 것은 공모전 수상이나 인턴 활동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정말 마케팅적인 태도를 기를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살아온 과정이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전 모르겠어요. 이것이 얼마나 남들보다 베러한 답변인지 모르겠지만 different한 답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 속에는 저만의 스토리가 있고 그건 열심히 듣는 거예요. 왜? 올해에도 작년에도 아무도 안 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얘가. 그렇죠? 어쩌면 마케팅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나만의 스토리를 갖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